여기다 아주 혼을 불어넣었지?
응. 진짜. 이거 만들고 끝냈나?
어,
아, <laughs>
<laughs> 지쳐서.
맞아. 진짜 열심히 꾸미셨는데. 그래. 귀엽다, Starbound는. 잠도 자. 맞다, 잠도 잤어. 물론 맨, 메인은 지하지만. 밟는 소리가 너무 좋아. 해골 밟는 소리가. 와, 이거야.
아주 완전 진짜 열심히 만들었다.
진짜. <laughs> 해골 배치도 왜 이렇게 신경 써서 했는지. 진짜 이뻐. 크크, 마음에 들어. 어,
여기 이쯤에서 세울까? 음,
어디 있는 거야? 옆에? 아, 여기 있구나.
음.
뭐를 뚫어요?
근데 안 뚫고 여기 그냥 적당히 세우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성이면 공수해야 될 돌이랑
응, 응, 응. 돌이랑.
만들라고 하니까 감이 안 온다. <laughs>
<laughs>
뭘, 어- 뭘 어떻게 해야 될까?
어렵지. 성?
아, 돌 이런 건 안 돼.
돌은 별로예요?
돌은 아니, 스킨이 안 돼요.
응. 아, 으, 그런 게 제일 필요했는데.
음,
아! 죽었네.
죽었어.
응.
아, heavy stone brick이 예쁘다.
Heavy stone brick?
어, heavy stone brick.
가 있었나?
그건 또 어떻게 만드는 거야?
아, 있구나.
Small stone brick도 있다. 어, 하늘 색깔 진짜 예쁘다.
기다. 장롱짝을 잠시
장롱자.
<laughs> 일단 놓고, 어, 바위랑 small stone, heavy stone.
아, 이거 하는 걸 다 까먹어서 지금
응.
생각이 안 나.
문, 아, 그것도 만들 수가 있나?
여기에 괜찮은 문이 뭐 있을까?
문,
문이, 나무 문이 낫겠지?
그런가?
집에 나무 문, 아니다, 돌문?
나무?
돌문 근데 나 그 금색 돌문밖에 못 봤는데.
응. 됐다. 다시 달고 와야지. <laughs> 원래 뛰고 왔어.
들고 왔어.
돌이 문제인데 또. 제가 돌 걱정 없이 디자인 하시라고 이천오백 개 갖고 왔습니다.
네?
<laughs> 많이 많이.
무슨, 무슨.
좋다, 이천오백 개.
감사합니다.
네.
아이고, 저런.
<laughs>
맞아. 달아, 달아.
임시. 이게 아마 조명도 되지 않았나?
진짜?
응.
음,
밤에 빛나. 네.
땅,
어. 뭔가 표정, 표정 같 <laughs> 뭐였지? 저렇게 생긴 몬스터가 있었던 것 같은데.
그래? 그럼 먹자.
뭐였지? Creeper! 마인크래프트 creeper.
먹는다.
<laughs> 펑 터지네. 와, 눈 쌓였다. 음, 눈 쌓이니까 예쁘다.
역시 넌 우산 메리 포핀스. <laughs> 오.
나 자랑해.
<laughs> 이럴 수가. 쏘자.